계란이랑 두게 주었습니다. 이번는 푸르시르만 청개야 어, 백봉 알났다. 오, 어, 오랜만에 알났다. 백봉이 그동안 자연부화하느라고 힘을 다 써서 알을 안 났는데 한이주 만에 다시 알을 난것 같아요. 그동안 알을 안 났었거든요. 와. 크기나진는다르지 이는 응. 다 유정난이. 하나 나봐. 나 구워야 나겠다봐 나봐. 봐 나봐. 봐 나봐. 봐 나봐. 나봐. 봐나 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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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나나나봐나와 이거는 크기가 더 작은 거. 얘네 같은 종류긴 한데 크기가 훨씬 작다 이거는 초랑이야. 얘네들 중에서 지금 알을 새로 낳기 시작, 처음 낳기 시작한 거예요. 음,